안녕하세요, 쏘민입니다. 동아시아 서버가 이번에 오픈을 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가이드라인 요청이 좀 많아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길 바라며 간단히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다만 설명을 드리자면 정말 한도 끝도 없는 게임이라서 조금 심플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게임이 개개인의 의견이 너무 다양해서 제 이야기가 틀렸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거라는 점을 미리 염두에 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각자 생각하는 정답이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영어를 쓰는 국가가 아닌지라 자막으로 말씀드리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은 설명과 관계없는 부분이 많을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클래스 추천입니다. 한국에서는 지금 최근에 대규모 밸런싱 업데이트가 있었기 때문에 동아시아에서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사냥이나 알브이알에서는 당연히 원거리들이 이점을 갖고 있지만 소수쟁이나 일 대일에서는 근거리들이 훨씬 월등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각각의 클래스들을 다 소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동아시아에서는 또 다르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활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활로 키우시다가 나중에는 무기를 swap하시면 레벨 보정으로 인해서 다른 게임에 비해서 조금은 편한 레벨업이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구십 레벨로 사냥을 하는 사냥터에서 무기를 바꿔들어도 사십오 레벨인데 사냥이 가능해요. 그리고 먹는 경험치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한 번에 뭐 레벨업이 된다거나 그런 시스템입니다. 대신에 들어오는 경험치는 똑같기 때문에 후반으로 갈수록 시간이 소요되는 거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활을 하시다가 나중에 원하시는 클래스로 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팡이는 공속이 꽤 느리고 스킬 피해를 올리지 않으면 스킬을 써도 평타 비슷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초반에 좋은 클래스는 아닙니다. 물론 후반에는 광역사냥이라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좋은데 어, 일 대일 대결에서는 좋지가 않아요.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영상으로 짧게 올렸었는데 지팡이는 no money, no strong입니다. 네, 다음은 스탯입니다. 초반에는 그냥 덱스를 찍으세요. 명중하고 방어 관통이 이 게임을 하는 내내 제일 중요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반부터 이렇게 치명타를 찍어봤자 어, 상대방의 방어력을 뚫지를 못하면은 데미지가 적게 나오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음에는 luck. 이건 방어력이고요. 그 다음에 원거리하고 근거리들은 스트렝스를 찍어주면 되고 마법 딜러들은 int를 찍어주면 됩니다.
전투복 같은 경우는 근거리 타입이긴 하나 이 친구도 마법 공격력이에요. 초반에 돈이 있다고 해서 돈을 막 쓰시면은 어, 나중에 돈이 모자라시게 될 거예요. 처음에 초보자 마을에서는 이렇게 스킬 북을 세 개만 팔고 있지만 다음 마을을 가면 이렇게 비싼 스킬들을 사셔야 된다는 점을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방어구 mastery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방어구 mastery 같은 경우는 레벨에 따라서 얻는 능력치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초반에는 섞어서 많이 입었었습니다. 이게 저희가 명중도 딸리고 그리고 마나도 딸리기 때문에 보통 삼 판금 이천 이렇게 많이 입었었고요. 치명타 같은 경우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기본적으로 방어 관통이 되지 않으면은 의미가 크게 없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무기 mastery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몹을 잡으면 잡을수록 올라가지만 방어구 mastery는 맞으면 맞을수록 올라가요. 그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게임사에서 초반에 파템을 준다 그러면 그냥 판금을 입으세요. 그리고 나머지 천은 사냥해서 구하시거나 그냥 계속 판금을 입으셔도 됩니다. 어디에서 뭐가 무엇을 주는지는 일단 첫 번째로는 거래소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천 장갑을 얻고 싶다 하시면은 검색 옵션에서 이렇게 희귀를 하신 다음에 천을 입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어디에서 어느 구역에서 어떤 몬스터가 주는지가 나와요. 보통 이렇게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거는 보스 몬스터고요. 그리고 이제 주황색으로 돼 있는 건 네임드 몬스터예요. 그러니까 완전 정예보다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정예 몹과 보스 몹의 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초반에는 파티로 많이 잡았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얀색으로 돼 있는 친구들이 일반 몬스터입니다. 그래서 얘네들한테 이 빠른 이동하고 걷기가 안 나올 텐데요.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장미덩굴 다리, 장미덩굴 창병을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해당 맵을 열어서 이렇게 장미덩굴 자리, 그리고 장미덩굴 궁병이었나요? 네, 아무튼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몬스터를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 그게 아니면 그냥 기본적으로 내가 여기서 사냥을 하겠다 하면 여기서 뭐가 무엇을 주지 싶으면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아, 얘가 이걸 주는구나 하고 해당 지역으로 가셔서 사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레벨업은 일반적으로 퀘스트를 진행하시면서 사이드 퀘스트도 같이 진행을 해주세요. 특히 엔피씨 바로 옆에 있는 애들이 주는 거는 거의 몬스터가 겹치기 때문에 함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서브 퀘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벨업을 하시다 보면은 임무를 하라는 퀘스트가 뜨는데 이제 세 번째로 핑크색 퀘스트로 임무를 해내라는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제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저라면 이렇게 하나만 받을 것 같고요. 웬만하면은 이 임무 자체는 두 번째 구역부터 하시는 게 좋아요. 이막 사 장인가 그렇거든요. 이막 사 장부터는 두 번째 마을로 이동을 하는데 여기서 하면 이렇게 우호증서도 줘요. 그래서 웬만하면 넘어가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하루에 열 개 하실 수 있습니다. 리셋 시간은 한국 기준 새벽 네 시예요. 그래서 이 퀘스트 자체는 하실 때 요런 아이콘으로 된 이게 영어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거든요. 이게 시간의 조각이라고 하는데 이 친구를 주는 퀘스트들을 받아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구역에서 얻는 이 우호 증서로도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우호 증서로 우호도를 열어가지고 탈 거를 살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세라드를 마지막에 있는 이 마크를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왜냐면 여기 있는 이 은빛 세라드 군마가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차피 결국에는 다 하셔야 되기는 해요. 그래서 이 우호도를 보고서는 상품을 보고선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다만 모든 우호 세력들의 일 단계에 있는 이 물건들은 다 필요한 것들이에요. 특히 검은 오르는 정말 많이 필요한 거라서 저였다면은 아마 모든 것들을 일 단계를 뚫고 매일매일 구매를 하고 그러면서 세라드로 넘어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퀘스트를 밀다 보면은 막히는 때가 올 거예요. 어, 이거만 잊지 마세요, 여러분. 레벨업은 던전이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생긴 마크인데요. 이렇게 생긴 마크의 던전이 제일 레벨업에 좋습니다. 물론 아이템 기록을 위해서 필드를 돌아다니는 것도 괜찮지만 레벨업은 던전이 제일 좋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어빌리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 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짧게 말씀드리자면 어빌리티는 헌터가 제일 좋아요. 네, 사냥하실 때는 헌터가 제일 좋습니다. 제가 영상을 제작하지 못한다면 헌터를 목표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설명은 꼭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